안녕하세요. 찐링의 중국 주식 투자 전략 찐중투입니다. 시월 십삼일 화요일 중국 증시 장중 시황 코멘트입니다. 중국 씨에스아이 삼백 지수는 국경절 연휴 이후 시월 구일에 이 퍼센트 상승했고 시월 십이일에 삼 퍼센트 이렇게 이틀 연속 상승한 후에 시월 십삼일 화요일 오늘은 소폭 상승 출발 후 오전장 약보합권으로 마감했는데요. 시월 구일과 시월 십이일 상승은 대외적으로는 중국 국경절 연휴 기간 동안 미국 증시가 강세를 보였고 대내적으로는 연휴 동안 외식 관광 소매 관련 데이터가 잘 나왔고 삼 분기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감도 작용했습니다. 지난 구월 한 달 동안 중국 증시가 전반적으로 이익 실현이 나오면서 조정세를 보였는데요. 이제 십일월 미 대선도 다가오고 삼 분기 기업 실적에 대한 확인도 필요한 시점이라서 시월은 아직은 관망 분위기가 계속되고 있다는 느낌이 드네요. 한편 홍콩 증시는 팔 호 태풍 영향으로 오늘 휴장입니다. 업종별로 오늘 중국 증시에서 바이오 업종이 이 점 육이 퍼센트 상승 중인데요. 주로, 어, 중국 코로나 백신 관련 소식 때문인데 오늘 아침에 중국 현지에서 나온 보도가, 어, 중국의 대형 제약그룹인 국약그룹의 코로나 백신이 북경과 우한 지역에서 우선적으로 접종 예약을 받을 것이다. 이런 내용의 기사가 나왔는데요. 아직은 사측의 공식 발표가 없어서 접종 가능 여부는 아직 확실하지는 않지만 지난달 그 국약그룹 회장이 빠르면 연말부터 백신 접종이 가능하다고 공식 석상에서 이미 말한 바 있기 때문에 조금만 더 기다려보면, 어, 이와 관련해서 명확한 소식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중국 증권업종이 일 점 사 퍼센트 하락 중인데요. 어제 저녁에 국금증권과 국련증권이 동시에 공시가 나왔는데요. 구월 십팔일에 원래는 양사가 인수합병 관련 협의서, 즉 국련증권이 국신증권을 인수합병하는 관련 협의, 협의서를 체결했는데 일부 조항에 있어서 협상이 안 됐다. 즉 원래는 국련증권이 국신증권을 인수합병하기 위해서 국련증권이 국신증권의 대주주의 지분을 인수해야 하는데 그 대주주와 일부 핵심 조항에 있어서 협상이 안 됐다. 그래서 이번 협상건은 중지한다는 내용인데요. 어제 저녁에 이 공시가 나온 후에 국금증권의 오늘 주가는 오 퍼센트대, 어, 상승했고 반대로 국련증권의 주가는 오 퍼센트대 하락했네요. 네, 이상입니다.